안녕하세요. 오늘은 일 티어 선박인 슬루프를 게임 초반에 빠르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저는 무과금이기 때문에 무과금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게임에 들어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우편함으로 건조 가속권을 여러 장 뿌리는데 이것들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설계도에 들어가셔서 우측 상단을 보시면 서양건조 레벨이라고 있죠. 이게 일 레벨짜리 타레테, 바르카, 한자 코그를 하나씩 만들게 되면은 십씩 오르게 되거든요. 그 십씩 오르는 걸 이용을 해서 일 레벨짜리 배들을 주구장창 만드는 겁니다. 현재 저는 슬루프를 만들고 있어가지고 자리가 없어서 보여드리지는 못하는데 타레테, 바르카, 한자코그 일 레벨짜리 배들을 건조하게 되면은 십오 분이라는 시간을 필요로 하는데 이때 즉시 건조를 눌러서 오 분 가속권, 그 다음에 십 분 가속권을 사용하셔서 바로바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십오 분을 그냥 기다리셔도 되는데 초반에 빠르게 치고 나가실 거면 이 가속권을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오 분 가속권 한 개, 십 분 가속권 한 개를 사용해서 십오 분을 채워주시는 게 효율이 가장 좋습니다. 제가 오 분 가속권만 사용을 했다가 후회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하나씩 하나씩 사용을 해가지고 십오 분을 채워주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그렇게 배를 건조하다 보면 설계도 레벨이라는 게 올라가게 되는데 타레테 레벨 이십 레벨인 거 보이시죠? 하지만 바르카는 이 레벨, 한자콕은 십 레벨이죠. 최대 이십 레벨인데 이십 레벨을 찍게 되면은 다른 배를 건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제가 타레테를 이십 레벨을 찍고 한자코그를 건조를 해서 십 레벨까지 지금 찍은 상황이거든요. 그럼 한자코그 이십 레벨 찍으면 다음은 바르카 이십 레벨을 찍어야겠죠. 그리고 건조를 하다가 부족한 재료들은 부품 상점, 부품 구매에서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선박을 너무 많이 건조해서 빈 공간이 없을 때에는 해체를 누르셔서 좌측 아래 다중 선택을 체크를 하시고 이렇게 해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